안녕하십니까. 세피디티비입니다. 샘양 교수입니다. 오늘은 국민연금 개편 해설과 평가, 향후 방향 뭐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이슈 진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최근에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이일 국민연금 개편안에 대해서 어쨌든 일부가 통과가 됐다고 그럽니다. 그거를 좀 살펴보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우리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는, 아, 자, 이렇게 아주 노부부가, 아, 이렇게 아주 요트도 있고, 어, 그런 한적한, 아, 망 때리는 곳에 가서 지금, 어, 여유롭게 살고 계시는 거죠. 뭐 이런, 어, 어, 노후가 됐으면 좋은 거죠, 사실은. 근데 이제 우리 현실들은 상당히 그렇지 않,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문제가 되겠죠. 그, 잠, 잠깐 보시면요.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제, 어, 이런 쪽으로 가서, 가서 보시면 우리가 이제 정책 진단, 이슈 진단, 정책 평가 이런 거를 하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지금은 에이아이 시대가 됐기 때문에 지금 노후가 어떻게 될지 상당히 모릅니다. 어, 그리고 그 고용 구조가 사실은 이제 소수 전문가만 살아남을 수도 있기 때문에, 에, 점점 미래의 불확실성이 상당히, 에, 많아지고 있습니다. 에, 실질적으로 지금 그 산업혁명 당시에도 저임금의 노동계층은 좀 사라졌지만, 어, 다시 적응하면서 오히려 고임금의 일자리들이 더 많이 나 생겼기 때문에 지금 에이아이 혁명이, 어, 산업 자체의 구조를 바뀌, 바뀌고, 어, 있는 건 사실입니다만은 또 다른 일자리, 또 다른, 어, 산업 분류의 일자리가 많이 창출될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아, 지금 우리 제, 정부의 재정, 세제 개편, 어, 세수 구조가 지금, 어, 좀 확정이 잘 안 되고 있는데, 아, 그것도 불투명하지만은 어쨌든, 어, 정부의 재정, 어, 잘 나가는 기업은 잘 나가고 있고, 어, 수지가 잘 안 맞는 기업은 잘 안 되고 있다. 우리나라는 지금 글로벌 환경 속에서 부지런하게 민간인들이 열심히 해서 살아남아야 하는 그런 상황 속에 있습니다. 제 사진, 제 그 얼굴이 드러나지 않는 상태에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이 구체적인 건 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이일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아, 국민연금법 개정안은 보험료 요율 삼, 아, 십삼 퍼센트. 그러니까 십삼 퍼센트라는 거는 이제 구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로 올리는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그 개인이 내고 또 회사에서 내고 그러는 거죠. 그다음에 소득 대체율이 과거에 국민연금 만들었을 때는 한 칠십 퍼센트가 나왔어요. 근데 이제 이걸 낮추고 낮추고 하다가 지금 사십 퍼센트로 떨어진 거를 갖다가 우리 소득의 사십삼 퍼센트 정도는 맞춰주겠다. 이렇게 해서 사십삼 퍼센트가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국가 지급, 아, 보장 명문화, 이걸 뭐 제가 저희 쪽에서 줄기차게 얘기했던 거죠. 일단 국가 지급 보장 명문화를 해야 한다, 해야 한다. 수차례, 에, 그, 그 얘기도 했고, 어, 이거를, 어, 요구도 했고, 또 젊은이들이 이게 제일 중요하다 한 겁니다. 거기에 이제 군복무를 했던 거, 출산 크레디트, 어, 기간으로 인정을 하게 되면, 어, 국민 여자들이 이제 그, 아, 국민연금 받는 기간이, 어, 많이 길어질 수가 있죠. 그, 그거를 이제 좀 확대하는 그런 효과가 있는 거죠. 그리고 국민연금 가입 기간을 군복무를 뭐 풀로 이 년을 하-, 하기는 그렇더라도 한 일 년 정도 이렇게 좀 축소하더라도 일 년 정도 받는 걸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모수 개혁안을 담고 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평가하는 거는 이제 그나마 다행인 것으로 본다. 예를 들면 이제, 아, 국가 지급 보장 명문화가 되었다는 것이다. 이제 더 내고 더, 어, 더 내고 더 받는 구조는, 어, 일단 완성된 것으로 이제 보는 거죠, 사실은. 어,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이제 이게, 어, 더 내고 이게 더 받는, 더 받는입니다. 이게 더 받는. 더 받는 구조는 완성하였다. 근데 이제 제가 늘 얘기하는 게 국민연금을 받는 사람들이 개혁에 참여해야 된다. 뭐 공무원연금 받거나 사학연금 받는 사람들만 아, 돼서는 안 된다. 그래서 국민연금의 수익성을 떨어뜨리는 쪽, 어, 여러 가지 그, 어, 정책들을 많이들 냈어요. 그래서 국민연금들을, 어, 수익성이 많이 떨어졌었죠. 그래서 이제 수익률을 제고시켜야 됩니다. 아, 과거에 수익률이, 어, 별로, 어, 사 퍼센트 미만이었다가 지금, 어, 연 십 퍼센트, 어, 넘을 수도 있, 있다고, 어, 뭐 그런 보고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연 십 퍼센트 국민연금 본사도 여의도로 이전을 해야 한다. 아, 이런 거는 좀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왜 여의도로 이전해야 되느냐 하면 사실은 뭐 여담입니다만은 뭐 그 초, 초단타 스케일링 하게 되면 서버에 에, 이게 뭐 선물 옵션하고 뭐 이럴 때, 아, 이게 뭐 그 한두 푼의 돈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손해 볼 수도 있고 또 이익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게 여의도 본사 쪽으로 본사가 이전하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우리가 뭐, 뭐, 얘기를 보면, 어, 뭐, 이제, 이제 우리가, 어, 보시면, 어, 뭐 우리가 Sorry I'm retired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죠? Sorry I am retired. 어, 그 은퇴하신 분들 만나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은퇴자를 뭐 한 몇백 명을 서베이했다는 보고서도 있어요. 어, 뭐 좀 연금 소득도 좀 많이 붓고 뭐 다른, 어, 임대소득도 만들고 뭐 기술, 기술도 좀 배우고 뭐 이런, 어, 그것도 개인연금도 좀 들게 들었으면 좋았을 걸 뭐 이런 얘기하는 사람도 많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그, 그 지금, 지금 육십 대, 칠십 대 분들이, 그런데 이제 칠십 대 분들이나 팔십 대 분들 중에서는 또 일부 부동산 소득으로 대-, 좀 자산을 이루신 분들도 계시죠. 그래서 이제 많은 선배들의 오답이, 오답 노트를 갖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실제로 노후를 설계를 잘 못하면 불행해진다 이거죠. 그 일본에서도 은퇴자들이 뭐 후회하는 일 순위가 이제 뭐 노후 대비를 안 했다. 돈 걱정 없는 노후를 위해서 뭐 여러 가지로 체크를 해야 된다. 그리고 이제 오십 대들도 기술직도 이제 좀 전환을 해야 한다. 뭐 이런 얘기. 어, 그다음에 은퇴 부부가 이제 같이 잘 상의를 해야 된다. 뭐 이런 것들이 중요한 거죠. 그래서 지금 육십 년대생들이, 뭐 육십오 년대생들이 이제, 음, 은퇴를 하기 시작했고, 뭐, 그다음에, 어, 그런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은퇴를 했는데, 이 지금 그 퇴직연금, 군인연금, 공무원연금, 사학연금 가진 사람들은 그 연금의 스케일이 달라요. 국민연금 많이 가져봐야 이백만 원이고, 보편적으로 한 백오십만 원 수준, 백팔십만 원 수준 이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거 갖고, 어, 도시, 어, 근로소득 평균이 안 되지요. 뭐 이런 것이 어려운 상황이죠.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보시면 어, 자, 이 얘기를 했고 모수개혁했다는 거고, 근데 이제 나쁜 정치인들이란 얘기를 하긴 좀 그렇습니다만은, 아, 미래 부담을 줄이고 하는 사람들, 미래 부담을 젊은이들이 좀 덜 내고 덜 받게 할 겁니까? 이거 재뿌리면서 대책 없는 사람들이에요, 사실은. 이제 공무원연금 받는 분들, 이런 사람들 국민연금에서 뭐 끌어다가 뭐 주택 짓자 뭐 이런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국민연금에, 국민연금 가지고서 북한에다가 투자하겠다 뭐 이런 사람들, 아주 나쁜 사람들이죠. 이런 사람들은 국민연금 받는 분들이 철저하게 감시 감독해서 절대 당선시키면 안 됩니다. 떨어뜨려야 돼요. 그 다음에 이공삼공도 재테크를 잘 하시는 분들만 계신 게 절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 이공삼공, 요즘 지금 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때, 아, 한번 주식 한번 시장을 보세요. 어, 테슬라나 저기 그 트럼프가 당선된 이후에, 아, 뭐 잘 될 것 같아 가지고 사실은, 어, 그건 한 두 달간 한 오십 퍼센트 이상 급상승 있죠. 거기에 이 배, 삼 배 리버리지 이티에프나 이런 거를 하셨던 분들은, 어, 또 그 다달이 조금 조금씩 넣다 보면 수익률이 한 뭐, 한 백 퍼센트 이렇게 될 수도 있었을 거예요. 어, 그렇지만 또 떨어졌어요. 오십 퍼센트. 그럼 이게 세 배가 떨어집니다. 아, 네, 그렇죠. 두 배가 떨어지고. 그러니까 이게, 아, 항상 연평균 수익률이 이 펀드 매니저들이 팔 퍼센트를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그 사람도 survive 하는 겁니다. 예. 시장에서 계속 붙잡고 있어요. 그 팔 퍼센트만 하면, 하면. 마이너스 십 퍼센트도 하고 어떨 때는, 어떤 해는 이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률도 냅니다. 그렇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도 많아요. 그러니까 평균, 퍼머넌트, 그 lifetime, lifetime, 평생 수익률이 팔 퍼센트만 하면 엄청나게 잘하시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이 상가 수익, 뭐, 그 빌라 수익, 원룸 수익 이런 게 뭐 오 퍼센트 뭐 이 정도, 육 퍼센트 이 정도밖에 안 되지만, 아, 그래도 그걸 하시는 분들이 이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미래 부담을 줄이고 줄일 수 있다. 미래 부담을 줄여야 한다. 이건 미래, 미래 세대들한테, 아, 그러니까 조금, 조금 내고, 조금 내고 많이 받, 조금 내고 조금 내게 하, 조금 받자. 뭐 이거는 뭐 가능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조금 내고, 응? 많이 받게 해주겠다. 이거는 불, 거의 불가능하다. 그러니까 이거는 부담이 지금 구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로 올려놨어요. 그 다음에 받는 것도 사십에서 사십삼 퍼센트. 소득 일억 받던 사람이 사천만 원 받는 거예요. 그것도 아니죠, 사실은. 도시소, 도시소득이 삼백만 원이 안 되니까 그거에 사십 퍼센트 받는 거니까 뭐 이백 퍼센트, 이백만 원도 못 받는 겁니다, 사실은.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 상황인 줄 아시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결국은, 어, 우리가 이제 결국은 Sorry, I'm retired. 나, 저 퇴직했습니다. 뭐 이런 거, 어, 하시, 하시지 마시고 당당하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명함이 없어지고, 아, 출근할 곳이 없어지면 또 이거 힐링을 잘 하셔야, 마인드 컨트롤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약간의 봉사로, 약간의 봉사로 salary를 조금 받고 또 국민연금 받고, 어, 물론 이제 뭐 공무원연금, 어, 사학연금 받는 분들 뭐 괜찮죠. 거기에 약간의 봉사로 salary를 보증한다. 또 교육을 좀 새롭게 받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교육을 새롭게 받으세요. 네, 교육을 이제 교육을 새롭게 해서, 네, 교육을 새롭게, 교육을 항상 새롭게 받는, 교육을 새롭게 받다 보면 이게 힐링이 됩니다. 힐링. 어, 그러니까 그 남들과 비교하시지 마시고 또 주, 주, 주택은 downsizing을 하시고 주택은 downsizing. 그 다음에 자녀 결혼할 때 예, 뭐 너무 호화스럽게 할 필요 없고, 어, 자기 형편에 맞게들 하시고 하시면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의식개혁이 제일 중요하다. 여기 뭐 허위, 허식 뭐 이런, 이런 거 할 필요 없어요. 결혼할 때 뭐 반지 하나 하면 되지, 사실은 뭐 이거 뭐, 어, 혼수도 뭐 많이 하고 뭐 이럴 필요 없습니다. 사실은 의식 개선이 필요하다. 아, 그 다음에 젊어, 젊은 층을 돕는다. 젊은 층을 좀 돕고 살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사실은. 아, 젊은 층을 좀 돕고 살면서 자기 노하우들을 해서 그 밑에서 아래서도 일한, 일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할 겁니다, 사실은. 아, 무슨 얘기인지 아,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 창업을 해서 뭐 젊은이들을 어, 좋은, 좋은 일로 어, 선의 어, 그 실수를 안 하게 도와주는 그런 어, 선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마케팅도 좀 도와주고 네트워크가 좀 있잖아요. 그죠? 영어도 좀 잘할 수 있고 뭐 이러니까 이제 글로벌적인 마인드도 있고 뭐 그 여러 가지 경험을 이 회사도 다녔고 또 대기업도 다녔을 수도 있고 공직에 있었을 수도 있고 어, 교수도 했을 수도 있고 뭐 이러니까 그 노하우를 전수를 해주는 거죠. 아, 근데 약간의 봉사로, 그렇죠? 뭐 이런 마인드로 하신다 그러면 됩니다. 그래서 어, 모수개혁이 이제 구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로 했어요. 그다음에 사십에서 사십삼 퍼센트. 어, 이게 정부 재정 명문화해야 한다. 이게 시행될 듯 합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제가 예전부터 얘기하던 거, 국민연금 수익률 목표 상, 이 국민연금의 그 운영 계획을, 사업 계획을 짤 때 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수익을 하겠다, 오 퍼센트 수익을 하겠다. 이것도 상당히 개선된 겁니다. 이것을 십 퍼센트로 하겠다, 팔 퍼센트로 하겠다. 과감하게 이렇게 해야 됩니다. 사실은. 어, 그래서 그 다음에 국민연금 본사를 여의도로 이전하는 것을, 어, 추진해야 됩니다. 여의도로. 네, 여의도로. 그러니까 이게 국민연금 갖고 계신 분들이, 아, 가입하신 분들이 국민연금 본사 여의도로 이전해라. 이게 왜 호남에 가 있어야 할 이유가 있느냐 꼭 얘기하십시오. 그 다음에 이제, 아, 정부 재정 수요를 고려해 수급자 혜택을 줄이는 내용. 이게 국민들은 싫어하는 내용이죠. 이게 수급자 혜택이 지금 줄이려고 자꾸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건 잘못된 거예요. 왜냐하면, 어, 어쨌든 간에 그 가입할 당시에 그 정도 혜택은 준다고 해서, 어, 이 사십 퍼센트, 사십삼 퍼센트 이거를 낮췄거든요. 옛날엔 더 높았어요. 아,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이 사십 퍼센트, 이 사십 퍼센트 받고 있는 게 이게 과거에는 높았어요. 이게 높았는데 이 국민연금만 이게 사십 퍼센트로, 어, 어, 혜택 보는 수준, 그 소득 보상률을 갖다가 사십 퍼센트로 낮춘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사십오, 사십오 퍼센트, 사십, 사십오 퍼센트는 아니고 사십 퍼센트로 한 거죠. 그리고 정부의 재정을 낭비, 세금 낭비를 하고, 어, 어, 정부의 이게 재정 지원 명문화를 해서 결국은 수익률을 높이게 되면 이게 천조가 넘거든요. 천조의 십 퍼센트 수익이면 백조가 생깁니다. 백조가. 그리고 지금 팔십 퍼센트, 팔십 대 이상의 사람들이 지금, 어, 뭐 평균 백 세 시대라고 하지만 상당히 많이 돌아가시고 있어요. 이게 수급에, 어, 그 국민연금을 받는 분들이 많이 줄고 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아니, 국민연금을 서로 부부, 부부가 받는, 어, 동시에 받는 사람들이 있는데 한 분이 돌아가셨어요. 그러면 이거 받지 못한단 말이에요. 이것도 개선이 되죠. 서로 돈을 낸 거거든요. 따로따로. 그죠? 결혼 전에 사-, 서로 자기가 국민연금을 자기 돈으로 냈던 사람들이거든요. 이것도 개선을 해야 된다. 그리고 이제 뭐 물가에 연동을 해서 뭐 그 저거 하, 조정하겠다 하는 방안은 어, 좀 빠진 거죠. 사실은 정부의 안에서. 그래서 이건 뭐, 아, 이거를 일부에서는 뭐 거부권을 해, 해, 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아, 제 생각에는 뭐 거부권을, 어, 최대한께서는 안 하시는 게 나을 것 같다. 아, 어, 어차피 국힘의 그 지도부하고, 어, 합의에 의해서 한 거기 때문에 합의한 거, 입에 합의한 거죠. 사실 그것도 그래도 합의가 됐다고 해서 꼭 다 통과시켜야 된다는 건 아닙니다만은 이거는 어쨌든 간에 그래도 그나마 아, 국민들에게 에, 보-, 도움이 된다. 장기적으로. 왜냐하면 그 정부 재정 지원 명문화가 돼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모수가 그 다음에 재정 확충이 되고 돼 있다. 그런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어, 어, 뭐 우리 세피티비가, 세피티비가 여러 가지, 예, 정책적인 평가도 하고 이슈, 어, 진단도 합니다만 오늘은 국민연금에 대해서 한번, 어, 얘기를, 어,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이월 저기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이일, 어, 국회에서 통과된 게 이제 확정이 됐다고 봐야겠죠. 어, 어쨌든 여야 합의에 의해서, 어, 이건 이제 그, 어, 국회가 통과됐, 어, 일부, 일부 사람들 중에서, 어, 이거는 뭐 그 거부권을 행사해라 뭐 그런, 그렇지만, 어, 제 생각에는 뭐, 어, 그냥, 어, 오케이다. 어, 어, 거부권은, 거부권은 행사하지 않으시는 게 낫겠다. 거부권 행사 하지 마시라. 그냥, 그냥 패스 하시는 게 낫다. 뭐, 그, 국민연금들이 이공삼공들이 뭐 수익률이 낮, 낮다고 해서 본인이 운영하면 뭐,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할 것 같다고 하시는 분들 계십니다만은 가입을 안 하겠다. 그렇지만 그런 절대 그러지 마시고 일단 기본적인 거는 가입을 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세피디티비입니다. 감사합니다.